여기 안 왔으면 좋겠어. 나만 오게. <laughs> 아 진짜 우리 한국에 좋은 데 되게 많다. <gasps> 여기 view 너무 예쁘다.
에스 끝내줘.
에스 끝내줘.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경상북도 영양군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저런 이슈로 인해서 영양군이 굉장히 유명해졌잖아요. 아, 영양군이 대체 어떤 곳일까 궁금했던 찰나에 영양군 유튜브를 보니까 이렇게 유명해진 김에 이왕이라면 좀 더 많은 분들께서 영양군에 놀러 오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번 기회에 콧바람도 좀 쐬고 여러분들께도 영양군을 조금 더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전기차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영양군청으로 오시면 여기 이렇게 세대 전기차 충전소 있거든요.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밥부터 먹자. 너무 배고파. 와, 홍제갈비살 맛있겠다.
근데 문을 안 열었어. 여기도 여기도 북새통 느낌이네.
여기 어때? 북새통. 어우.
산채 비빔밥 느낌 있는데?
어, 나 산채비빔밥 좀 땡긴다. 어. 안녕하세요. 혹시 영업하십니까?
지금 아직 안 되는데.
아, 몇 시부터 돼요?
아직 안 돼요?
예. 점심 열한 시
열한 시?
그럼 근처에 아침 먹을 수 있는 식당이 혹시 있나요?
별로 없을 거래. 김밥집 밖에는.
음...
아, 그래요? 저건 뭐야?
아, 문 열었어?
용군식당. 아침 식사 됩니다.
오!
산채 비빔밥. 요!
좋다.
사장님 식사 됩니까?
네.
이야.
와.
그래.
저희가 원래는 산채 비빔밥 하나에 정식 하나에 그 다음에 고등어 한 마리 이렇게 추가를 했는데 근데 저희 둘 다 이렇게 산채 비빔밥으로 주셨어요. 어머.
보시라고. 영양에 왔으니까.
어머, 어떡해. 딱 봐도 맛있어 보인다.
그러니까.
와, 너무 맛있겠다.
와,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나물만 싹 비벼가지고 한번 드셔보시고.
음, 맛만 볼까요?
맛있어.
향이 좋다, 향이. 약초 향이 좋다.
영양에 산나물은 향이, 나물마다 향이 다 있어요.
음. 음.
음, 진짜 향이 진짜 진하다. <laughs> 재료가 좋으니까 그냥 이미 끝났어. <laughs> 고추장도 넣고 한번 섞어보자.
<laughs> 맛있어.
참기름 조금 더 넣으면 더 맛있겠다.
참기름을 더.
감사합니다.
저, 저도 조금만 더 주십시오. 동맥경화 풀리는 맛.
음,
이거야?
이거야. <laughs> 음, 참기름이야.
참기름.
음, 맛있다.
아니, 음식 먹으면서 이렇게 막 춤을 추면은 맛있는 거야, 진짜.
<laughs> 음.
맛있게 잡숴줘서 그렇지.
잘 먹었다.
어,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자, 두 번째 place 명보제과에 왔습니다. 제가 빵순이인지라 안 가볼 수가 없네. 들어가 봅시다.
홍명보 감독님이 하시나봐. 나 정했어.
음, 디저트야?
블루베리 파이. 느낌이 왔어.
블루베리 파이 일단. 어, 망고 파이도 있는데?
이게 지금 약간 손이 확 가.
어머, 소금빵 엄청 큰데 이거 이천오백 원밖에 안 해. 와. <gasps> 오빠, 모닝빵.
삼천 원. 여보, 여기 코스트코보다 싸다.
진짜 싸다. 초코 만주? 만주는 많이 봤는데.
그러니까 초코만두는 처음이야.
이렇게 하고 둘둘둘은 뭐야 저거?
<clears throat> 난 토마토 주스. 커피돌 크림도 사.
그런데 안 만듭니다.
아, 안 만들어요?
예.
왜, 왜요?
하는 사람이 갑자기 그만둬가지고
아, 원래 메뉴를 개발한 사람이 메뉴에 넣어놓고 그 다음에 그냥 <laughs> 그만둬가지고 못 만드는구나.
아.
<laughs> 응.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아메리카노하고 카페나타 두 가지만.
아, 그래요?
<laughs> 그래, 콜라도 있다.
예.
재료가 없어.
빙그레 바나나 우유가 너무 귀엽다.
약간 느낌이 냄새가 홈런볼 냄새가 났어.
응.
왜?
에? 어? 속에가 하얗네? 어? 초코. <laughs> 어머, 잘못 짚은 거 아니야?
나 지금 어지러워.
<laughs> 분명 초코를 짚었는데. 겉에 피에 초코가 들어있나?
<laughs> 나 지금 그 생각을 했어.
사장님!
아, 안 그러면 그냥 이거 반죽 맞출 거예요.
아!
반죽 맞추고.
이번엔 블루베리 파이.
우와.
우와, 이거 블루베리 잼 되게 많이 들어있다.
블루베리만 바르신 게 아니고 정성이 있어. 어디서 고소한 맛이 나나 했더니 이거였어.
음.
호두야. 호두 다져가지고 넣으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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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후렌치 파이인데 안 단 후렌치 파이.
음, 담백해.
밥 먹고 왔더니 남편이 졸린가 봐요.
여보,
응?
나 얼마나 잤어?
한 사, 사십 분? 삼, 사십 분? 사십 분?
아, 오래 잤네?
응. 아무래도 우리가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출발을 했다 보니까 너무 피곤했나 봐요.
야,
잘 잤어? 이제 이동할 수 있어요?
잘하면 더 잘 수 있어요.
여러분, 저희처럼 너무 무리해서 오지 마십시오. <laughs> 어차피 아침 일찍 연대도 없으니까 천천히 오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피곤해.
아,
오일도 생각. 오일도라는 분이 항일 시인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좀, 어, 역사적으로 가볼 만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꼽았거든. 근데 여기 들어가도 되는 곳인가? 지금 살고 계신 것 같거든? 들어가도 되는 곳일까? 들어가 볼게요.
진짜 사람이 살고 있는 집 같은데?
근데 네이버 리뷰를 보니까 다 왔다 간 그 흔적들이 있던데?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진짜 사람 사는 데 같은데?
아, 그네?
이렇게 보면 안 될 것 같아. 왠지.
어.
여러분, 오일도 생가라고 써져 있지만 사람 사는 곳 같아가지고 여기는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구름이랑 와, 여기 하늘 왜 이렇게 예뻐? 우와, 너무 예쁘다. 이 짹짹 소리 들려? 아, 좋냐? 바람도 선선하니 좋다. 아, 옛날에 나 그 학교 걸어가는 길은 장미꽃이 되게 많이 펴 있었거든? 요 꽃봉오리를 따 벽에 그걸로 글씨 쓰고 그랬다. 장미 동백 이런 걸로. 어, 써줘, 잘 써줘. 근데 여기 전부 다 사람 사는 곳이잖아.
응. 맞아.
근데 일반 시골집 같지가 않고 되게 뭔가 이 기와, 어, 기와로 돼 있으면서 풀이 이렇게 자라 있어서 그런가 되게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는 부분이야.
깨끗해? 응.
그럼 오일도 시공원을 한번 볼까?
어, 근데 좋아요?
여긴 것 같아.
아, 시를 써놓은 공원이야.
아, 시공원이 시, 시에서 관리하는 공원이 아니라 시공원이야. 아, 이 오일도 선생님의 시공원이구나. 아, 일단 시를 한번 볼까?
아, 시부터 벌써 가슴이 애려.
시, 음, 지하실의 달.
지하실의 달. 아, 미안. 지하실의 달.
길은 의자에 허리가, 아, <laughs> 둘 다, 둘 다 글을 잘 못 읽네.
깊은 의자. <laughs>
아, 이게, 이게 한 바퀴 그냥 쑥 산책길인 느낌이긴 한데 중간중간 비석에 시가 이렇게 다 새겨져 있네요. 근데 시를 몰라도 그냥 자연이 좋다. 와, 여기 미쳤다.
그러네. 아니, 근데 뭔가
이게 자연이 좋아지면 나이 들었다 그랬는데. <laughs>
나이 들었지. 어,
여기 반대편도 너무 좋아.
그러네.
아, 여기 너무 예뻐. 여기 왜 별거 없는데 좋냐? 왜 이게 관리가 안 된 데들은 보통 이런 데 보잖아? 되게 막 낡아 있고 못도 튀어나와 있고 이런 데 막 이끼 껴 있고 막 그렇단 말이야. 근데 관리를 잘 해놨네. 깨끗해. 그냥 딱 여기 정자에 앉아가지고 그냥 둘이 수다만 떨어도 되게 좋겠다.
그리고 여기 연꽃 개화할 때 오면 장난 아니다.
그러겠다. 나 어렸을 때 요런 것들로 꽃반지 만들고 했었거든.
응, 응, 응. 이거 클로버 꽃이야.
이게?
응.
아니야.
여기 클로버 있잖아, 여기 이렇게 다 클로버 다
쟤는 제가 클로버고 다른 건 아니지.
그거의 꽃이야.
걔만. 진짜?
응.
보면 신기한 게 여기는 버스 정류장도 고추 모양이다. <laughs> 여기 뭐라 그래야 되지?
어디?
하수구 이것도 고추야. 화장실도 고추야. <laughs>
의자도 고추야. 여기 진짜 고추, 고추, 아, 뭐 어떻게 발음해야 돼 이거?
여긴 진짜 고추가 유명하네.
<laughs>
<gasps> 아, 진짜 우리 한국에 좋은 데 되게 많다. <gasps> 여기 view 너무 예쁘다.
에스 끝내줘.
에스 끝내줘. 저긴 것 같아. 저 뾰족하게 생긴 돌산 있잖아. 이게 선바위고 변변천이랑 청계천이 합류하는 곳이라서 남이포라고 부른대.
음, 음, 음. 아니 진짜 평일에 열심히 치열하게 살았잖아.
어.
아, 오늘 약간 휴식이다 이거. 너무 여유롭다. 너무 여유로워.
그러니까 와, 신선 노름이 따로 없고만.
오는 길은 사실은 좀 힘들었거든.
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오는 게.
그치.
근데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휴식이야. 여기에 딱 앉아가지고 신라면 컵라면 하나 딱 먹고 싶다.
<laughs> 여기서 육개장 사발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뭔지 알지? 아, 신컵이야 이거. 양보 없어. 무조건 신컵이야.
<laughs>
밥 먹고 오네 맞냐?
폭포에 머리 한번 감자. <laughs>
<laughs> 너무 예뻐.
왜?
봐봐.
진짜? <gasps> 어머. 정원이야?
와.
오. 여기가 분재들 이렇게 해놓은 거라 그랬거든? 막 온실 속 정원 같은 느낌이다, 여기도. 이 영양이 군에 있는 명소 곳곳을 관리를 진짜 잘 해놨다.
진짜.
와, 이거 색깔 봐. 와, 멋있다.
그러니까.
원래 이런 색깔이야, 이게 다?
잠깐만 여보, 놀라운 거 하나 말해줄까?
뭐?
이게 사백 년.
에?
수령 사백 년.
<gasps> 어머.
이 정도 나무면 거의 산신령 아니야?
그니까. 어머, 어머.
<laughs>
와, 여기 돈 좀 썼겠다. <laughs>
그러니까. 아.
어, 향기. 어, 동백향.
나 비누인 줄 알았어.
왜?
향이 너무, 아니 너무 강해.
진짜?
맡아봐.
와!
<laughs> 비누 아니야 이 정도면?
와, 이거 무슨 향이야?
몰라.
어? 근데 동백향이랑 되게 비슷한데. 요거 뭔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laughs> 나 사실 원래 이런 거 되게 관심 없어 하거든? 그냥 여기 선바위 온 김에 와보자 해서 왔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볼만하네. 분재야생화 테마파크 바로 옆에는 또 영양고추 홍보 전시관이 있습니다. 여기도 온 김에 바로 앞이니까 가보는 거죠 뭐.
문이 닫혔네. 닫혀 있습니다. 올라 그랬는데.
아쉽다.
저기 농산물 직판장 가보자.
저.
영양군 농특산물 직판장. 그 읍내 근처에 거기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쪽에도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이렇게 영양군 있는 뭐 특산물이랑 더불어서 바로 옆부분에는 이렇게 마트처럼 되어 있어요. 아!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부끄럽습니다. <laughs> 어우, 기분 좋아. <laughs> 갑자기 면도를 한다고?
음.
갑자기?
너무 힘들어서 수염이 자랐어.
<laughs>
어, 저 앞에 이쁘다.
잘하겠다. 와, 건너편에서 보면 이게 딱 보이네. 아, 딱 여기가 선바위 꼭지점.
여보, 내려. 사진 찍지.
아, 그래.
근데 눈으로 보는 것만큼 카메라가 이쁘지 않아. 이거 진짜 눈으로 봐야 돼.
아, 맞아.
여기는 일 박 이 일은 부족해. 여기 좀 숙소가 좀 괜찮은 데가 있다라고 하면 뭐 어디 가고 다니고 막 이게 아니고 한 삼 박 사 일 정도 와가지고 그냥 푹 쉬다 갈 수 있는 곳, 그런 데 같아.
어. 음. 아, 맞아. 그렇긴 해.
너무 여유롭고 너무 깨끗해.
맞아. 그렇긴 해.
너무 좋아. 와, 행복하네.
아.
잘 왔다. 우와, 여기 뭐야? 한옥이네?
아. 여기 서식지가 정원이라 그랬어.
뭐가 서식하는 거야?
조선시대, 그 뭐가 서식하는 게 아니라 정원인데 우리나라 삼 대 정원이래.
어, 어.
개인 정원.
응?
어, 응.
진짜?
어?
서식지가 아니고 서석지.
아, 서석지야? <laughs> 아, 서석지가 정원 이름이 아니라 연못 이름이래.
아,
아, 여기가 서석지야? 어머, 이쁘다. 오일도 시공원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으로 좋다. 그지?
난 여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
아무래도 여기는 삼 대 정원이거든.
와, 끝내준다.
어. 여기 책 한 권 들고 와가지고 저기 앉아가지고는 한 시간, 두 시간 읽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 이 그림인데? 난 이런 짹짹 소리가 참 좋더라.
여보, 여기는 뭘 하는 게 아니야.
어.
그냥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이게 힐링이야.
맞아.
아,
오빠, 근데 여기 사람 많아지면 이런 느낌 진짜 안 나겠다.
음. 그래서 이거 유튜브에 안 올렸으면 좋겠어.
<laughs> 여기 오지 마세요.
<laughs>
나만 알아야 돼. <laughs> 연당마을 이게 끝이야?
음. 아, 길 너무 이뻐. 이거 노란 건 뭐야, 이거?
음.
아,
아, 꽃 왜 이렇게 예뻐? 진짜 나이 들었다. 와, <laughs> 나이 너무 들었다.
<laughs> 보통 이제 우리가 지방을 가더라도 길이 이쁘다 느끼는 곳이 많이 없거든?
응. 그치.
그냥 가는 거야, 길이.
응.
국도가 있더라도. 근데 걔 중에 여기 좀 이쁜 편인 것 같아. 상당히 이쁜 편.
음.
와, 진짜 이쁘네. 기분이 좋네. 군수님이 조경에 되게 신경을 쓰시나 봐.
그러니까.
우리가 이쁠 때 온 건가? 아니면은
그러게. 근데 여름 되면 더 예쁠 것 같아.
반딧불이도 여름에 이뻐요.
어. 그러니까 지금 딱 영상 보고 여름에 오면 딱 맞을 것 같아.
맞아.
자, 이번 코스는 두들마을입니다. 근데 여기가 음식 디미방이라고 있는데 이틀 전까지 예약 신청을 해야 되고 이렇게 요리도 같이 만들고 그다음에 식사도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우와.
근데 여기서 같이 체험하고 같이 밥 먹으면 되게 좋겠다.
자, 고택 체험 민박도 있다. 민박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로. 진짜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이거 예약했을 텐데.
했겠다.
꿀벌 체험 교육장도 있고 장계향 문화 체험 교육원은 또 이쪽에 있네.
엄청 크네.
엄청 커! 여기 엄청 크고 넓어. 미래에 내가 지도 첨부해 줄 거야. <laughs> 와, 진짜 부잣집 같다.
근데 더 놀라운 게 뭔 줄 알아?
뭐?
이렇게 좋은데 사람이 없어.
와, 그러네.
와.
어딜 가나 사람이 없어.
그래서 너무 좋은 거야. 아, 이게 사람 많은 데 가면 기빨리잖아.
응.
근데 여기는 그게 없어.
맞아.
그냥
그래서 괜찮은 것 같다.
지금 되게 바쁘게 돌아다니고 있잖아.
응.
되게 힘들고 지쳐야 되는데 근데 생각보다 덜 피곤해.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지쳤어.
맞아.
우리는 새벽부터 왔기 때문이지. 암튼 나중에 보니까 여기 뭐 문학관도 있고 북카페도 있고 고택 같은 것도 있고 뭐 이것저것 되게 많았었는데 저희가 <laughs> 배도 고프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철수! 밥 먹으러 갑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밥 먹으러 가자. 드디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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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진짜 오늘 강행군이야.
맞아.
지금 어? 아침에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다섯 시 사십 분이거든?
그치.
열세 시간째 일어나 있는 거야.
그치.
어?
엄청나다.
아우.
그래서 우리가 먹는 곳은 어디?
자, 이번에 온 식당은 달식당. 영양군에서 유일한 이태리 식당이라 그랬는데 영양군 산지 재료 가지고 만든다 그랬거든?
음. 네.
그리고 여기가 영양에 오면 무조건 먹어야 되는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기대가 되는구만. 배가 고프구만.
네? <laughs>
배가, 배가 너무 고파.
이거는 진짜 <laughs> 헛웃음이 <laughs> 장난 아닌데?
<laughs>
일단 돈가스는 국이랑 밥이랑 이렇게 같이 나오고, 아, 이게 양배추랑 양파랑 같이 있어.
그러게.
아, 여기 야채 인심이 되게 푸짐하다.
음.
<laughs> 음, 음, 와, 이거 진짜 히트다, 히트.
<laughs> 그러게. 맛있어.
처음 먹어본 돈가스 맛인데 이 약간 고추의 매콤함이 돈가스의 느낌을 확 잡아가지고 음, 너무 맛있다.
고추의 향이 나. 음.
나 이렇게 돈가스가 상쾌한 느낌은 처음이야.
음.
그러니까 상큼은 아닌데 상쾌해.
음. 비밀을 알았다.
뭐?
피시 소스, 랭셉, 태국 느낌.
아, 오빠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안, 안 먹어봤으면서. 나 돈가스 안 좋아하거든? 음, 너무 맛있어. 음. 와, 이거 스테이크 샐러드. 와, 이거 이, 이 세수대야인데? 와, 양이 진짜 많아.
여보, 코끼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너무 좋아. 아!
여보, 이거 봐.
응? 소예요? <laughs> 여물 먹는 것 같은데? <laughs> 거기다가 고수.
아, 유튜브 출연한다고 오버했네.
<laughs> 우와, 사과 피자도 진짜 커.
음?
맛있어?
애플파이 같은데 이거?
아, 음, 맛있다.
애플파이.
약간 달달하니 맛있네.
왜냐면 걔
어, 이건 어때? 야채 조금 넣고. 오케이. 스테이크 피자.
좋아. 이거야?
음, 음.
이거야? 근데 난 좀 업그레이드해서.
<laughs> 스테이크가 아니야?
좀 약간 지저분해 보이진 않겠지?
어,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한데. 아, 돈가스까지 넣는다고? 스테이크와 지금 소와 돼지를 다 넣었네?
닭이 없어서 아쉬울 뿐이야.
<laughs>
간다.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음, 그렇지. 음.
일단.
어우, 이 크네.
음! 개 맛있어.
<laughs>
맛있다.
맞아.
맛있어.
내가 맛있다고 했잖아. 왜 날 못 믿는 거야?
음! 음!
이거다 싶지?
음!
얘는
마성이야? 도화지 같은 애야?
도화지. 내가 그 말 하려고 그랬는데 도화지야.
와, 배불러. 먹어도 먹어도 안 줄어. 이거 이따 포장해 가야겠다. 와, 근데 <laughs> 이 많은 걸 <laughs> 다 먹었어. 어떡해. 아, 너무 배불러. 와, 이제 자작나무 숲 가가지고 산책하면 너무 좋겠다. 어우. <laughs> 빠졌으면 좋겠다. <laughs>